똑같아. 어. 씨발 이번에 지금 일칠 빛나 어쩔까. 돈 안 되는 꼰대 아재 래퍼들 다 할 수 제밥. 내일 범퍼카나 이거 연습해야 돼. 이거 오지게 어려워. 영비. 그래서 영비 지환이한테 맡긴 거야. 어차피 그거 내가 하거든. 범퍼카. 그 뭐야. 훅. 이거 하면 모가지 날라간다고. 서로. 목 아파 진짜. 범퍼카. 시간이 범퍼카. 시간이 범퍼카. 아유, 이길 수 있을까? 이번 판은? 왠지 일단 조합은 느낌 없긴 해. 우리 팀. 그냥 아리나 할걸. 아니 이거 에이피 챔피언이 카사딘 상대로 계약